쇼 호모사피엔스 위기 첫 번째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유발 하라리 사피엔스라는 책의 핵심이 뭔가? 그러니까 유발 하라리는 어떻게 수많은 종들 중에서 인간이 최고 빠른 시간 내에 최고 높은 우두머리가 되었는가?
음.
그걸 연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의 핵심을 던지는 거예요.
어.
인간은 여러 가지 작은 종들 중에 하나였어요. 별로 그다지 뛰어나지도 않고, 사실은 만약에 우리 안에 제가 늑대나 사자나 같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잡아먹히겠죠.
<laughs> 그렇죠.
아무 저항할 수 없습니다. 그런 어떤 유약한 인간이 어떻게 영장류의 최고가 되었는가, 그것을 이제 이 사람이 밝히고 있고, 그것의 핵심으로 사피엔스라는 얘기를 꺼내기 시작합니다.
음. 어.
자, 사피엔스는 뭐 우리가 보면 지혜로운 인간을 대표하는 호모 사피엔스라 보면 지혜로운 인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유발 하라리는 약간 거기에 대해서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다르죠?
그래서 좀 지켜봐 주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슬라이드. 그래서 핵심이 뭐냐 하면, 직접 보거나 만지거나 냄새 맡지 못한 것에 대해서 마음껏 이야기할 수 있는 존재는 사피엔스밖에 없다.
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전설이나 신화나 신이나 종교는 이 인지혁명과 함께 처음 등장하겠다. 그러니까 인간만이 이런 신화, 전설, 예수님 이야기 봤어요?
음. 음.
예수님을?
그렇죠. 영적인 거는 인간만 다룰 수 있다.
예, 예. 못 봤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이야기에 빠져서 믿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아, 믿습니다. 이렇게 되는 게 인간밖에 없답니다. 예. 어떤 사람은 묻지도 따지지 않고 가자마자 믿습니까? 물어보길래 기분 나빠서 예수교 안 믿었다는 사람도 있어요. 믿을 수가 없죠. 무조건. 그러나 어쨌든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예컨대 이제 인지혁명이라는 사람이 머리를 썼기 때문에 사자는 우리 종족의 수호력이다. 수호신이다.
음.
아, 오늘 제가 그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이제 자기가 믿는 신이 생기는 거예요.
어.
우리는 사자를 믿는 신이다.
예.
우리는 대한민국은 보니까 올해 톨스토이 문학상 받은 사람이 쓴 책에 보면 우리 민족은 호랑이를 믿어요.
아.
호랑이를 믿고 호랑이하고 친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 지도를 보면 마치 호랑이를 보고 보이는 것 같죠. 호랑이 모습이.
네.
그런데 일본 사람들은 그 호랑이를 뭐로 만들었습니까?
토끼요.
토끼로 만들었죠. 그러니까 그 호랑이와 토끼라고 하는 것 속에 사람의 힘을 넣고 빼고가 있다.
아.
그게 인간인 거예요. 아, 우리가 토끼구나.
약하구나.
어떤 동물로 설정하냐에 따라서.
예, 예. 이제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슬라이드 한번 다시 올리겠습니다. 제가 방금 전 슬라이드. 한번 그 슬라이드 앞에, 예, 밑에서, 그래서 허구를 말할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사피엔스가 사용하는 언어의 가장 독특한 측면이다. 허구가 뭡니까? 픽션, 소설이잖아요.
그렇죠.
소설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소설? 이야기?
추미애가 생각나지 않아요?
아, <laughs> 소설, 소설 쓰고 계시네.
어? 소설 쓰고 있네. 예, 예.
약간 이거.
그래서 이 허구 덕분에 우리는 단순한 상상을 넘어서 집단적으로 상상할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사피엔스가 세상을 지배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다. 지금 우리가 보는 여러분들의 어제 최종 변론이 끝났습니다마는 대통령의 어떤 말씀에 대해서 계몽받았다.
아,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프리돔님 감사합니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했으면 감사드리고요. 다음 슬라이드를 한번 볼까요? 자, 이러한 부분을 가장 잘 설명해 준 영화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의 라쇼몽입니다.
아, 저도 봤습니다.
예, 이게 원작은 1915년에 나왔는데 실제로 원래는 한자로 된 게 라생몽이라고 돼 있지만 원래는 라성문이었어요.
어, 음,
라생문이 아니고 성에 들어가는 문이었어요. 근데 벌거먹고 아이가 태어나는 문 이렇게 썼어요.
아,
그 뜻은 뭐냐면 인간의 욕망, 인간의 본능, 거기서 아이가 하나 태어나는 거예요.
음, 어,
딱.
어,
그 이야기를 씁니다. 지금 라쇼몽하고요, 지금 헌법재판하고 비슷해요. 대통령이 얘기하는 스토리하고 그 소추단이 얘기하는 라쇼몽 얘기를 한번 보면 그렇잖아요.
아, 그렇죠. 아,
어떤 사무라이하고 사무라이 부인이 걸어가고 있는데 잠자고 있던 도적이 사무라이 부인을 겁탈했다.
음,
그런데 그 사무라이가 죽었다. 그 이야기에 대해서 세 사람이 다 이야기가 다른 거예요.
맞아요.
근데 극적인 거는 그걸 뒤에 본 나무꾼이 있거든. 아, 그게 재밌는 거예요.
<laughs> 아, <laughs> 맞아요.
실제 마지막 이 사람 세 사람도 아니고 개싸움이었다. 그러니까 그건 뭡니까?
음,
이야기야 이야기, 이야기에 대한 이야기예요.
음,
인간이라고 하는 예술 문학도 결과적으로는 허구이라는 거고요. 더 심하게 얘기하면 뻥이라는 얘기죠. 한 글자로 얘기하면.
맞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뻥을 쳐서 전 그 종의 우두머리가 됐다는 거죠. 그 다음 슬라이드.
맞아요.
자, 이것도 러시아의 바실리 페로프의 1871년 그림입니다. 휴식 중에 사냥꾼들. 무슨 얘기 하겠습니까? 저 그림을 보고 여러분들은. 응? 자기가 사냥에 나와서 큰 호랑이를 잡인 뻥을 치는 거예요.
음.
아, 맞는데 말이야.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뭐 50대 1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한 뭐 50명을 한 번에 다 치웠다라든지.
음.
뭐 저 이야기 속에 뭐가 나오냐면 호랑이가 세 놈이 한꺼번에 달려들었는데 내가 탕탕탕 해서 다 쐈다.
아.
그 뻥을 가운데 사람 표정 좀 보세요.
다음 얘기할 땐 5 마리 되고. <laughs>
가운데 사람 뻥 같은데. <laughs>
약간 네가 약간 이런 느낌인데.
젊은 사람들은 막 빠져들었죠.
<laughs> 어.
야, 아 정말 대단하시네. 그런데 옆에 아저씨 표정 보세요.
저 아저씨 완전히 빠져들었네요.
저쪽에 젊은이는 빠져드는데 가운데 아저씨 보세요.
아.
에이씨, 뻥 아니야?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네가 어떻게? 이건 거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 삶을 지배해 왔다는 거죠.
음.
그 다음 슬라이드 한번 봅시다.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푸조. 여러분 푸조 타고 계시는 분 있으면 한번 손 들어 주세요. 선물을 푸조 자동차.
선물을 퍼줘. <laughs> 죄송합니다.
그 푸조는 저게 무엇을 상징합니까? 푸조는 뭘 상징할까요?
사자를 약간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사자를 상징합니다.
아.
그런데 실제로 그 푸조라는 그 자동차를 만든 사람은 푸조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은 이미 오래전에 죽었죠.
그렇죠. 네.
그렇지만 이 푸조라고 하는 이 차의 시그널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저런 푸조라는 이름의 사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이걸 법적인 허구, 법적인 실체라고 얘기해요.
아.
그러니까 푸조라는 이름의 사람은 죽었지만 유한회사 푸조는 영원하리.
아, 그렇네요.
예. 그리고 우리는 왜 호랑이를 사자를 선택했나? 뭔가 내가 강력하다는 신화의 속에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음.
응? 그래서 페라리도 사람 이름이고 푸조도 사람. 저 푸조는 저 푸조라는 이름을 저렇게 성형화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나도 호랑이가 되고 싶어, 나도 사자가 되고 싶어, 이런 욕망을 갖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이제 집단적 상상력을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음.
자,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겠습니다.